이가희 러브레터.
이분 목소리를 최대한 글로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은쟁반의 옥구슬 또르르르르 굴러가는 소리, 풀잎 끝에 매달린 이슬이 또롱또롱 떨어지는 소리, 꾀꼬리가 사람으로 태어난다면 이 사람? 오늘 러브레터 라이브 초대석 주인공은요, 때묻지 않은 신생아 성대를 자랑하는 트롯계 세실리아 가수 서미주 씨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안성대 서미주입니다.
우, 반갑습니다. <laughs> 어머, 너무 어려 보여요, 성대가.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아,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 지영숙 님이 어머나 너무 어려 보이는데 미주 씨 고등학생이라고 해도 믿겠어요.
<laughs> 아. <gasps> 어, 감사합니다. 실제로는 이제 이십 대 후반이라는.
어, 전혀 그렇게 안 보여.
<laughs> 아, 진짜요?
네.
아이, 그 또.
어, 또래인 줄 알았잖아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좋은 하루님이 서미주님 파이팅.
<laughs> 아.
에릭님은 아니 이십 대 같은데 트로트 가수예요?
아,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어려 보인다는 얘기가 굉장히 많아요.
<laughs> 음.
오늘 라이브 초대석 주인공 서미주 씨에게 궁금한 점, 하고 싶은 얘기 보내주세요. 짧은 문자는 오십 원이고요. 긴 문자, 사진 문자는 백 원이 드는 샵 영구오일, 티비에스 앱은 무료입니다. 또 좋은 하루님이 서미주 씨 이렇게 등장하자마자 그냥 기운이 막 느껴진다고.
네. 아. <laughs>
<laughs> 밝은 기운이 느껴져서 아주 좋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서미주 씨 다른 곳에서 인사할 때 보니까 트롯계 세실리아?
네. 네. 아, 네.
라고 하시더라고요.
네네.
이 세실리아는 세례명인가요?
어, 네. 지금 제가 원래 이제 가톨릭에서 십 년 정도 활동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세실리아라는 저희 칭호가 붙지 않았나, 세례명으로 하고 있는 칭호가 붙은 것 같습니다.
아. 음. 아. 아, 뭐 이렇게 뜻이 있어요?
<laughs> 어, 이 음악의 성인이어가지고 제가 또 세례받을 때 어, 그럼 이건 내 것이다 라고 생각, <laughs> 생각을 해가지고 바로 이 세례명으로 세례를 받았죠.
따로 뭐. 아. <laughs> 네. 아, 본인이 음악계 성인이 되겠다.
아니, 음악의 성령의 힘을 받아서 열심히 음악을 하겠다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laughs> 예. <laughs> 네. 그러면 서미주는 본명이에요?
어, 네.
아.
어, 이제 천천히 서에, 아, 달성서에 물놀이 미자 쇠불주로 <laughs> 활동.
이게 무슨 뜻이죠? <laughs> 아, 예?
저도 스, 스님이 지어주셔가지고 잘.
<laughs> 잠깐만요. 잠시만요.
<laughs>
종교가 어
아, 종교는 가톨릭이고요.
근데 이름은 스님이 지어주셨다고요?
네. 스님이 지어주셨어요.
아, 종교계 대통합이네요. 그죠?
<laughs>
<laughs> 마치 성탄절 같은.
네. 평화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예. 뭐 좋은 의미면 됐죠.
<laughs> 네. <laughs>
뭐 앞서도 살짝 얘기해 주셨지만 십 년 동안 씨씨엠 가수로 활동을 하셨다고.
네. 네. 네.
유월에 트로트 가수로 데뷔를 하셨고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근데 씨씨엠하고 트로트의 연결고리는 뭐가 있을까요?
음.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음 씨씨엠도 그렇고 트로트도 그렇고 사람들에게 뭔가 감동을 주고 힘을 줄 수 있는 장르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왜냐면 트로트를 들으면서 트로트 가사 안에 묻혀, 묻어있는 나의 인생 이야기 같이 약간 나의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뭔가 거기에서 오는 감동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음.
그 점이 좀 아무래도 연결고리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트로트는 가사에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요. 그쵸?
어, 맞아요. 정말 교훈을 주는 가사가 너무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laughs> 그런 면에서 또 일맥상통하는. 근데 씨씨엠을 좀 트로트처럼 부르면 안 되지 않아요? 약간 헷갈릴 때도 있을 것 같은데. 할렐루야 뭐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laughs> 아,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이제 씨씨엠 부를 때는 어, 최대한 그 뽕끼라고 그러잖아요.
네.
그거를 최대한 빼고 열심히 부릅니다.
네.
<laughs> 네, 트로트대로 네, 열심히.
트로트는 또 다른 느낌으로. 네. 어, 첫 번째 라이브를 이제 들어볼 건데 정말 제목만 들어도 기대가 돼요.
네. 아, 네.
이 러브레터 식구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거든요.
<laughs> 아, 진짜요?
많은 분들이 늘 이 노래 듣고 싶다고 청해 주시고 바로 나훈아 씨의 테스형 준비하셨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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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대선배이자 남자 가수 노래인데 왜 이 노래를 선곡을 하셨는지.
네. 어, 일단 제가 그 대한민국 어게인 콘서트를 저도 봤거든요. 그때 제일 기억에 남았던 곡이라서 또 처음에는 가사를 듣고 사실 조금 웃었어요.
음.
어떻게 소크라테스를 가사에 아니, 아니. 아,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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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저렇게 재치 있게 표현을 하셨을까라고 해서 조금 웃었는데 이제 뜻을 알고 나니까 이게 마냥 웃을 수만 없는 또 노래더라고요.
대선배님의 노래를 듣고 웃었다고요? <laughs> 네, 그렇죠. 네. 음.
그래서 가사가 참 많이 와닿아서 선곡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어, 추준호 님도 얼마 전에 테스형 커버로 너튜브에서 주목받고 있는 서미주 님입니다.
네. 아, <laughs> 네.
이렇게 와, 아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알아주셔서.
이 노래 바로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네.
네, 바로 준비해 주시고요.
들어보겠습니다.
서미주 씨의 테스형 라이브로 들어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만 하여도 죽어도 오고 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 아 테스야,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아 테스야, 소크라테스여, 사랑은 또 왜 이래. 너 자신을 알라며 툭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 모르겠소 테스여. 울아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 들국화도 수줍어 샛노랗게 웃는다. 그저 피는 꽃들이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오지 못하는 날 꾸짖는 것만 같다. 아 테스야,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 아 테스야, 소크라테스여, 세월은 또 왜 저래. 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떤가요 테스여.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여. 아 테스야, 아 테스요, 아 테스요, 아 테스요, 아 테스요, 아 테스요, 아 테스요, 아 테스요.
우, 서미주 씨 음성으로 나훈아의 테스형 같이 듣고 왔습니다. 헉, 목소리가 어쩜 이렇게 맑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진짜 인간 꾀꼬리라는 별명이 딱 맞는.
<laughs> 아, 꾀꼴. <laughs>
<laughs> 김인설님이 어 노래 좋다 눈 감고 감상합니다 하셨고, 성원성님은 오 노래도 잘 부르셔. 메이양님은 이 노래 듣고 싶었는데 이렇게 들으니까 너무 색다르네요.
어.
앞으로도 좋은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응원해 주시고, 김영자님은 캬, 감정 죽인다.
<laughs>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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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 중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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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기도 하다라고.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또 어떤 분도 커버 이렇게 부르신 곡 중에 단연 으뜸이라고.
네. <gasps> 어우, 너무 영광입니다.
네, 많은 칭찬을 해주셨어요.
<laughs> 네.
공이칠구 님은 테스 오빠가 테스 형보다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아.
목소리가 동안이시라 테스 오빠 후렴구만 한번 외쳐달라고.
아, 테스 오빠!
<laughs> 어, 오빠가 애절하게 듣고 있겠네요. 그죠?
<laughs>
<laughs> 테스 오빠라고.
네.
어, 그것도 잘 어울리네요.
아, 이렇게 커버할 걸 그랬나? <laughs>
<laughs> 어, 너무 약간 나훈아 씨가 부른 느낌하고는 또 다른 그런 너무 좋은 노래였어요.
아, 네. <gasps> 감사합니다.
데뷔곡이 소양강 나그네잖아요.
네. 네.
뭐 소양강 처녀랑 뭔가 연관이 있는 건 아니죠?
네. 아. <laughs> 아. 아, 전혀 연관은 없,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니, 뭐 약간 화답하는 거 이제.
아, 아무래도 아니지 않을까. <laughs>
<laughs> 그래서 소양강 나그네 이후에 이제 신곡이 나왔죠.
네. 아, 네.
오늘 낮 열두 시에 공개된 따끈따끈한 신곡 어떤 노래인지 좀 소개해 주시죠.
네, 맞습니다. 네. 어, 네. 일단 제가 데뷔곡은 정통 트로트로 데뷔를 했는데 이번 곡은 데뷔곡과 완전 다른 느낌의 약간 세미 트롯 느낌이 나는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는 곡입니다.
음,
당신은 누구입니까? 네.
신곡인 게 맞네요.
네. <laughs> 아, 네.
<laughs> 곡명에 살짝 헷갈리죠? <laughs>
아, 누구, 누구, 네. <laughs>
<laughs> 오늘 열두 시에 아무래도 공개되다 보니까 어, 저희 러브레터를 위해서 혹시 공개를 해주신 건가요?
네. 네. 네, 아, 또 이게 여기서 처음으로 러브레터에서 첫 라이브를 하기 위해서 제가 열두 시에 또 공개를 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굳이 또 뭐 그렇게까지.
<laughs>
오늘 또 첫 공개니까 많은 분들 기대하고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뉘집게야님께서 우리 미주님 감정 좋고 늦게 참석했는데 신곡 벌써 부르셨나요?
네.
라고.
어, 아직 안 불렀습니다.
네, 아직 안 불렀습니다.
<laughs> 네.
교통정보 듣고 와서 들어볼 거예요. 기다려주세요. 잠시만요.
이가희의 러브레터 목요일 코너 라이브 초대석 가수 서미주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좋은 하루님이 미주님 따끈따끈한 신곡 라이브네요. 벌써 기대해주고 계시고 칠삼사구님은 미주님 신곡 진짜 좋던데 신곡 라이브 기대하고 듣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귀여우세요.
아.
파이팅입니다.
<laughs> 감사
<laughs> 또 강디호님은 신곡 발표는 역시 이가희의 러브레터 최고의 선택입니다.
아.
예, 정말 잘 선택하신 거예요.
저도 그렇게 아.
<laughs> 근데 오늘 아무래도 신곡이 딱 발표되니까 뭔가 긴장되고 반응은 어떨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랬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네. 맞아요. 어 진짜 이 곡을 딱 발 발매를 하고 홍보할 때도 '아 어떻게 들어주실까.'
음.
엄청 기대 그런 긴장도 되게 많이 했고 오늘 또 첫 라이브잖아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그 어느 때보다 제 라이브를 또 어떻게 들어주실까 또 긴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네, 오늘 또 연습도 많이 하셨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네. 네.
<laughs>
야 가사를 줄기차게 외웠는데. <laughs>
아직 신곡이라서 좀 가사가 입에 덜 붙죠.
아 그래도 연습은 열심히 또 해 가지고 붙었을 것 같은데 라이브는 처음이라.
네. 네.
<laughs> 네.
<laughs> 아니에요. 잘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기대하겠습니다. 자, 오늘 서미주 씨의 신곡 당신은 누구십니까?
누구십니까?
네, 바로 청해 듣겠습니다.
<laughs> 네.
첫 공개입니다. 음악 주세요.
시도 때도 없이 사랑하더니 아무렇지 않게 떠나가네요. 마음대로 왔다 마음대로 가는 당신은 누구십니까? 애처로워 바라보나요? 마지막 인사를 준비하나요? 모르는 척 눈 감아봐도 가슴이 먼저 압니다. 행복하여 난 몰랐습니다. 당신 마음 시들어버렸다는 걸. 장미가시 같은 아찔한 사랑 향기에 취했었네요. 행복하여 난 몰랐습니다. 흐르는 눈물은 내 거 아니죠. 아지랑이 같은 사라지는 사랑 다 필요 없어요.
애처로워 바라보나요? 마지막 인사를 준비하나요? 모르는 척 눈 감아봐도 가슴이 먼저 압니다. 행복하여 난 몰랐습니다. 당신 마음 시들어버렸다는 걸. 장미가시 같은 아찔한 사랑 향기에 취했었네요. 행복하여 난 몰랐습니다. 흐르는 눈물은 내 거 아니죠. 아지랑이 같은 사라지는 사랑 다 필요 없어요. 아지랑이 같은 사라지는 당신은 누구십니까?
우, 서미주 씨의 오늘 나온 따끈한 신곡 당신은 누구십니까? 같이 듣고 왔습니다.
네.
어, 근데 이 노래 한 십 년 부르신 분 같아요.
네.
오늘 처음 부른 것 같은 느낌 아니었어요.
어 진짜. 아 진짜 역시 연습한 보람이 있습니다.
<laughs> 아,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이영진 빈센, 빈첸시오님께서 서미주 짱, 집튜브님은 노래도 분위기도 good, 또 뭐 지금 댓글창에 뭐 많은 분들이 어, 목소리 너무 맑고 예뻐요.
네.
미성 처리도 깔끔하시네요. 뭐 거의 뭐 트로트 서바이벌 심사위원 수준으로 많은 분들이 <laughs> 평을 해주고 계시는데 어, 뉘집 자식인데 이렇게 잘해.
아. 아 감사합니다.
뭐 좋은 얘기 많습니다.
아. <gasps> 감사합니다. 또 아 어떻게 또 이 신곡을 또 좋아해 주시니까 또 기쁘네요. 또 열심히 준비한 입장으로서.
<laughs> 헬레나님이 목소리가 앳되고 매력적이세요.
<laughs> 네. <gasps> 감사합
열두 시에 깨워님은 얼굴이 작아서 마리, 마이크가 얼굴을 다 가렸어요 라고.
잉? 그럴 리가. <laughs>
<laughs> 에이치제이님이 어, 옆모습이 아이유 닮은 것 같기도 하네요 라고.
예? 어머 큰일 날 큰일
아니 뭐 방송에서 제가 들어보니까 뭐 트로트계 아이유를 꿈꾼다고 당차게 말씀하셨던데.
네. <laughs> 아 그러니까 그게 이제 아 그 약간 노래로서 이제 아이유 선배님을 따라가고 싶어서 목표를 크게 잡았죠.
<laughs> 예.
그래 그게 이상하게 소문이 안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laughs> 네.
트로트계의 국민 뭐 아이유처럼 그죠?
네. 네 맞아요.
그렇게 되는 그날을 기다리는 거잖아요.
네.
그죠?
맞습니다.
<laughs>
꿈은 항상 크게 꾸는 거니까요.
예.
<laughs> 네.
추제러미님께서 이미자님 노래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라고.
어. <gasps> 어 그런 소리 좀 많이 들었어요. 제 구독자분들께서 제가 이미자 선생님 곡을 커버를 하면 너무 잘 어울린다고 그런 말씀 많이 해 주시더라고요.
음. 음. 아, 이미 커버곡 중에 이미자 선생님 곡을 올리신 적이 있어요?
어 네. 많습니다.
어, 보니까 서미주 씨 너튜브 채널에 발라드, 뭐 포크, 트로트 장르 가리지 않고 커버곡을 좀 많이 부르셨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그러면은 그 이미자 선생님 노래 말고 가장 애정하는 노래, 좀 본인과 잘 맞는 노래를 꼽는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어. 네. 어 저는 일단 남 남진 선배님의 상사화 되게 좋아하고요.
음.
그리고 이제 또 최근에 커버한 건데 나훈아 선배님의 명자 신곡이죠.
음.
그 두 곡을 제일 좋아합니다.
어, 아니 주로 이렇게 좀 남성분들 노래를 <laughs> 왜 아, 맑으신 분이 음색도 왜 그러시는 거예요?
<laughs> 아 뭔가 약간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무래도 원곡자가 남성분이다 보니까 좀 더 새로운 느낌을 주는 듯한?
네. 음.
그래서 좀 더 애정이 또 많이 가고 또 여자 여성 보컬의 그 원곡은 그냥 같은 여자이다 보니까 뭔가 새로운 느낌을 주기가 쪼끔 부족한 부분이 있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 했 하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남자 이 곡 원곡의 노래를 부르면 제 느낌상으로는 뭔가 좀 새로운 뭔가 시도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더 좋아합니다.
음. 그러면은 아까 뭐 나훈아 선생님 노래는 살짝 부르셨으니까 남진 선생님 노래 살짝 불러주신다면.
네. 아. 그럴까요?
예.
모란이 피면은 모란으로 동백이 피면은 넌 다시 동백으로. 이게 상사.
어우, 아우 너무 간드러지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앞으로 활동이 더 기대가 되는데 끝으로 좀 활동 계획 들어볼게요.
네. 아. 네. 일단 제가 유월에 데뷔를 했는데 코로나 사태 때 데뷔를 하다 보니까 활동이 아주 많이 없어요.
아이고.
그래서 불러주신다면 아주 열심히 달려와서 열심히 노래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또 유튜브 또 서미주 뽕튜브에서도 열심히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곡 대박 나시기를 기원할게요. <laughs> 잘 될 것 같아요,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노래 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좋은 기운 받아가겠습니다.
많이 가져가세요.
네.
빵빵.
네.
네.
<laughs>
<laughs> 마지막 라이브는 어떤 노래인가요?
네. 양희은 선배님의 어 사랑 그 쓸쓸함에 대하여라는 곡입니다.
좋아요. 이 노래.
이번 가을과 또 어울리는 곡으로.
오늘 날씨하고도 잘 어울리고요.
음 네.
그럼 이 노래 마지막 곡으로 들으면서 저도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서미주 씨 라이브 들으면서 저도 인사드릴게요. 저는 내일 밤 아홉 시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음악 주세요.
다시 또 누군가를 만나서 사랑을 하게 될 수 있을까? 그럴 수는 없을 것 같아. 도무지 알 수 없는 한 가지, 사람을 사랑하게 되는 일 참 쓸쓸한 일인 것 같아. 사랑이 끝나고 난 뒤에는 이 세상도 끝나고 날 위해 빛나던 모든 것도 그 빛을 잃어버려. 누구나 사는 동안에 한번 잊지 못할 사람을 만나고 잊지 못할 이별도 하지. 도무지 알 수 없는 한 가지, 사람을 사랑하게 되는 일 참 쓸쓸한 일인 것 같아.
끝나기 전에 신곡 빨리 얘기하세요.
아, 당신은 누구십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laughs>
<laughs>